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설날부터 설레었던 사랑의 콜센터 잘 보셨어요? 정말 노래는 웅이 인생인데 오늘은 정말 마음껏 웃고 마음껏 울고 했던 시간이었네요. 설레이게 행복했던 설날 특집 사랑의 콜센터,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로 시작을 했는데요. 우리 영웅님은 첫 소절 장인이잖아요. 시작부터 콩닥콩닥 가슴을 뛰게 만들더라고요. 손가락으로 구불구불 연필로 사랑을 쓰는데 퐁당 빠져버릴 뻔했어요. 설날답게 세배를 한다고 큰절을 했는데요. 행운을 드립니다를 불렀어요. 이때부터 우리 영웅님 눈망울이 글썽글썽 하더라고요. 영웅님이 얼마나 팬들을 보고 싶어 했을지가 느껴져서 정말 감동의 도가니였는데요. 핑크빛 코트가 정말 너무 딱 맞게 어울리는 영웅님. 샤방샤방한 모습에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혀를 깨물어 버릴 뻔했어요. <laughs> 얼마 만에 들어보니 환호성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한 우리 영웅님은 물론 직접 듣는 소리는 아니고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소리를 듣는 거지만 이 많은 분들의 함성을 듣는 게 오랜만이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고는 붐쌤이 권해서 혼자 무대에 섰는데요. 영웅님께 길을 주라고 함성을 질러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저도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성을 지른 거 아니겠어요? 영웅님이 함성을 듣고는 두 손을 꼭 모으는데 참 이쁘고 눈에 눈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저도 같은 마음이라 가지고 정말 영웅님이랑 마음이 통한 것 같이 막 마음이 짠하고 찡하고 <laughs> 아련하고 애틋했는데요. 팬들과의 만남, 그리고 너무 행복한 시간. 한 분 한 분 팬들을 소개하는데 영웅님이랑 결혼하겠다는 분도 있었거든요. 정말 모두의 꿈 아닐까요? <laughs> 하지만 한번 결혼한 저는 꿈을 꿀 수 있어서 <laughs> 너무 부럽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있는 팬을 소개하는데요. 태국의 영웅시대가 나왔거든요. 태국의 영웅시대 분을 향해서 우리 영웅님이 따봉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오프닝부터 설레었던 오늘이에요. 정말 영웅님은 쓰러집니다를 불렀거든요. 저도 쓰러지는 줄로만 알았지 뭐예요. 오늘 편안하게 노래를 부르는 영웅님을 보면서 또 여유까지 느껴지는 영웅님의 무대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올 때는 내게 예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 말도 안 돼 핑계. 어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도. 차라리 내가 싫어졌다 말을 한다면 잡을 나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사랑이 장난인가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는 그만 나를 울려요. <laughs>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백댄서들과 함께 불러서 더 멋졌는데요.
우리 영웅님의 간드러지는 음성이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가지고 진짜 영웅님의 무대를 눈앞에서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고음을 쭉쭉 뻗어 올라가는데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가 진짜 높더라고요. 그래서 듣고 있으니까 정말 쓰러질 뻔했다니까요. 이 노래를 부르면서도 우리 영웅님의 눈가가 촉촉해서 그 눈망울이 진짜 <laughs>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진짜 팬들을 보면서 소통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느껴지더라고요. 탑식스에게 물어봐 하는데 <laughs> 너무 센스 넘치게 자기 손을 앙 물고 시작하더라고요. 우리 영웅님은 이렇게 한 군데 한 군데가 다 센스가 넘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소품이 뭐냐는 질문에 조용히 북을 고르고 <laughs> 치고 있더라고요. 인간 젬베. 정말 또 실력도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 기대가 되었는데요. 우리 영웅님이 이제 또 노래 부를 때 뒤에서 뭘 하나 지켜보는 재미도 항상 있잖아요. <laughs> 몸을 바꾸고 싶다면? 이라는 질문에는 정동원 군이 영웅님을 선택했어요. 얼굴 빼고 몸이 다 부럽다는 말, 영웅님이 빵 터졌는데요. 우리 영웅님의 피지컬, 맞아요. 장난 아니죠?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나 손색이 없는 우리 영웅님의 모습, 정말 저도 볼 때마다 반하게 되는데요. 영웅님의 피지컬, 영웅님의 기럭지, 특히 길쭉한 이런 피지컬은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은 거죠. 또 영웅님이 집에서도 정말 열심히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탄탄한 몸이 가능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영웅님도 동원군이랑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영웅님은 동원군의 얼굴이 부럽다고 했는데요. 삐약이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스럽게 이야기해주고 맞추어주는 우리 영웅이 형. <laughs> 300명에 들어서 직접 보셨던 영웅시대 분께서는 영웅님이 동원군 말고도 춤을 잘 추는 게 너무 부럽다면서 김희재님 이야기도 했다고 해요. 완전 소중한 우리 영웅님 지금도 너무 멋져요. 정말 노래도 너무 잘하고 춤도 너무 또 점점 더 잘 추는 것 같은데요, 영웅님. 영웅님이 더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영웅님 지금도 너무 멋지거든요. 정말 당신 노력이 빛을 발하고 있음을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영웅님의 모든 것에 정말 다 빠져들고 있답니다. 영웅님의 1부터 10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모두 다 소중하답니다. 영웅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 듀엣 무대를 했는데요. 천 개의 바람이 되어를 불렀어요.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화음도 너무 꿀떡으로 잘 맞추더라고요. 고속도로 메들리로 영웅님이 난 정말 몰랐었네 불러주었는데요. 발길을 돌리려고 바람 부는 대로 걸어도 돌아서지 않는 것은 미련인가 아쉬움인가, 가슴에 이 가슴에 심어준 그 사랑이 이다지도 기쁠 줄은 난 정말 몰랐었네. 아, <laughs> 진정 난 몰랐었네. 진짜 너무 흥겹게 불러가지고 일어나서 댄스 댄스 할 뻔했잖아요. 춤을 추게 되더라고요. 흥겨운 노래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영웅님이 정말 불렀던 곡이 오늘 싹 다 나왔다고 해서 더 마음이 들썩들썩이었어요. 사실 오늘 영웅님이 카페에 가족 여러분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영웅님이 즐거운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만난 것도 많이 드시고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함께 멋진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동하지 않고 집에 계시는 분들도 푹 쉬면서 재충전하는 멋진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행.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요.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영웅시대를 생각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를 남기는 이런 센스를 보면서 우리 영웅님의 마음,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어요. 영웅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또 우리 영웅님은 뭘 하고 있을까, 이 설날을 어떻게 보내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영웅님을 알아갈수록 또 우리 영웅님과 함께할수록 영웅님을 향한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는 것 같아요. 사랑의 콜센터, 오늘은 정말 보면 볼수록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 정말 앞으로도 이렇게 하길 바래, 이런 마음이 가득 들었는데요. 우리 영웅님의 글에 댓글을 달면서 한 생각은 영웅님의 마음, 영웅님의 생각 모두 알고 싶고 참 이 모든 걸 우리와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순간순간 사랑을 표현해주는 내 가수라서 진짜 멋지고 뿌듯하고 자랑스럽다는 거였는데요. 오늘 사콜 같이 보기 정말 영웅님 분량이 많아가지고 마음이 너무 뿌듯했답니다. 영웅님의 새해 인사까지 2편으로 이어질게요. 즐거운 영웅님의 소식 빨리 가져올게요. 사콜 같이 보기 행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